오늘은 진짜 죽은 참외도 살린다는 요즘 핫한 레시피입니다. 저는 이렇게 작은 참외를 준비했는데 참외 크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껍질을 다 까서 우리가 먹지만 참외 껍질에 영양가가 많대요. 껍질을 조금 남겨놓고 깎아볼 거예요. 껍질을 깎는 거 자신 없으시면 감자 깎는 필러로 깎으셔도 되고 모양 있는 칼로 깎아도 괜찮아요. 반으로 잘라서 소스로 사용할 거예요. 깔끔하게 숟가락으로 파내줍니다. 이렇게 안에까지 깨끗하게 숟가락으로 파주시면 됩니다. 이 포인트가 참외 샐러드가 시원해야지 맛있거든요. 잘라낸 참외 씨는 체에다 한번 내려서 주스를 내려줄게요. 참외 주스가 요 정도 나왔어요. 이만큼. 여기에 이제 레몬즙, 생레몬 넣으셔도 돼요. 기본적으로는 한 큰술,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입니다. 한 큰술, 그리고 소금은 한 꼬집 정도 넣어주는데 달지 않은 참외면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소금이 잘 녹도록 저어주시고 이렇게 참외 드레싱이 완성되었습니다. 만들어진 참외 주스는 냉장고나 냉동실에 잠깐 보관해 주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아까 속을 파낸 참외는 얇게, 최대한 썰 수 있는 한 얇게, 요 정도 두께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나머지도 똑같이 썰어줄게요. 오늘은 이렇게 생긴 움푹한 접시에 담을 건데요. 드레싱을 퍼먹어야 될지도 모르니까 조금 깊은 그릇에 담아볼게요. 이렇게 한쪽으로 눕혀주시면, 그래서 칼로 그대로 옮겨주세요. 샐러드를 요거만 드시기엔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 유행하는 그릭 요거트 올려서 드셔도 되고요. 같이 어울리는 과일로는 블루베리나 딸기, 여름 야채하고는 대부분 같이 잘 어울려요. 오늘 저는 위에 올릴 과일로 건조 크랜베리 준비했습니다. 얘는 딜이라는 채소고요. 대부분 고기 요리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지만 드링크, 음료수나 칵테일에도 많이 사용되는 애예요. 이 뾰족뾰족한 잎부분만 쓸게요. 만들어진 참외, 그리고 시원하게 해둔 드레싱, 참외 샐러드 위에 드레싱을 뿌려줄게요. 골고루, 최대한 골고루 뿌려주세요. 그리고 방금 썰어둔 건조 크랜베리를 중간중간 뿌려주고 딜도 조금씩 올려주면 완성!